안녕하세요. 서강민의 퓨처 인사이트입니다.
서강민의 퓨처 인사이트.
여러분, 혹시 이런 말 들어봤나요? 나를 중심으로 구독자가 천 명만 있어도 먹고 살 수 있다. 네, 이건 어떤 말이냐면요. 디지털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가 여러 가지 콘텐츠를 만들어내고 그 콘텐츠를 소비할 수 있는 소비자가 내 주변에 천 명만 존재해도 내가 별도의 수입 활동을 하지 않아도 거기서 수입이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할까요? 내가 만든 콘텐츠가 다양한 플랫폼을 통해서 알려지게 되고 많은 사람들이 그 콘텐츠를 소비를 하게 된다면 다양한 곳에서 광고나 협찬, 플랫폼 그 자체에서 수익이 들어오게 됩니다. 또한 이로 인해서 나의 인지도가 올라가고 여러 곳에서 강의나 외부 활동 같은 요청을 하게 됩니다. 바로 여기서 크리에이터 중심의 이코노미, 즉 경제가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가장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있는 유튜브나 그리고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네이버 블로그, 틱톡과 같은 플랫폼들입니다. 이런 크리에이터 이코노미는 바로 크리에이터 생태계를 활성화시키는데 아주 중요한 요소가 되는데요. 나를 중심으로 플랫폼이 존재하고 나의 콘텐츠가 지속적으로 소비되는 것, 여기에 시간이 더해지면 바로 크리에이터 중심의 생태계가 점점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내가 만든 콘텐츠는 사람들이 먼저 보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인공지능, 머신이 먼저 내 콘텐츠를 판단하게 되는 것이죠. 머신이 갖고 있는 자체 알고리즘을 통해서 내가 만든 콘텐츠가 과연 이 플랫폼에 적합한 것인지, 그리고 이 플랫폼에 속해 있는 사람들이 보기에 좋은 것인지 먼저 판단을 합니다. 자체 알고리즘을 통해서 이 콘텐츠가 적합하다고 판단이 된다면 그제서야 많은 사람들에게 이 콘텐츠를 띄워줍니다. 예를 들어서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콘텐츠의 특징, 또 업로드 시간, 창의성, 구독자 선호도, 그리고 검색 유입 등 자체적인 알고리즘을 통해서 콘텐츠를 많은 사람들에게 띄워주죠. 또 네이버 블로그 같은 경우에는 많은 사람들이 검색하는 키워드 중심의 콘텐츠, 그리고 맥락, 그리고 공감, 댓글, 외부 유입, 이런 점들을 통해서 가산점을 부여하고 해당 블로그에 신뢰도 지수를 더해줍니다. 이런 알고리즘을 알고 콘텐츠를 제작하고 올릴 때 비로소 많은 사람들이 내 콘텐츠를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미래에는 어떤 플랫폼들을 통해서 내 콘텐츠가 지속적으로 소비될까요? 맞습니다. 바로 메타버스입니다.
그런데 메타버스는 향후 메타버스 플랫폼들끼리 통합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두 연합 그룹이 탄생을 했는데요. 바로 메타버스 스탠더드 포럼과 오엠에이 쓰리라고 하는 단체입니다. 이 두 단체는 서로가 메타버스 플랫폼 통합의 표준화를 이루려고 하는 단체인데요. 이 두 단체는 그 탄생의 배경부터 조금 다릅니다. 먼저 메타버스 스탠더드 포럼 같은 경우에는 웹 이 점 영 철학의 바탕을 둔 그룹이고요. 오엠에이 쓰리 같은 경우에는 웹 삼 점 영 철학에 기반을 둔 얼라이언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듯 플랫폼들끼리 통합이 이루어지고 그 통합이 된 플랫폼 가운데는 바로 크리에이터가 존재합니다. 즉, 크리에이터가 만들어내는 콘텐츠들을 다양한 메타버스 플랫폼들이 소비를 하게 되는데요. 그 시점이 된다면 이제는 어떤 특정 메타버스 플랫폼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떤 콘텐츠를 만들어내는지에 대한 크리에이터가 가장 중요한 핵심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미래에는 크리에이터 이코노미, 또 크리에이터 생태계, 크리에이터 플랫폼, 이 개념이 반드시 우리 일상에 들어오게 될 것인데요. 자, 지금부터라도 크리에이터 중심의 컨텐츠 창작 시스템, 이것을 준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상 서강민의 퓨처 인사이트였습니다.